안녕하세요 여러분, Eunjomy입니다. 오늘은 제가 결혼식에 가거든요. 제가 결혼식 갈 때는 한 번도 같이 준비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준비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하객룩도 소개시켜드리고 단정한 스타일링도 함께 해볼 예정이니까요. 천천히 같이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젯밤에도 나이트 케어를 열심히 해줬더니 아침 피부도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세안을 한 단계지만 아침에도 광이 남아있어요. 메디앤서 콜라겐 팩 위력 아시죠 다들? 어제도 이렇게 콜라겐 패드랑 블린 앰플이랑 콜라겐 팩 이런 조합으로 써주니까 아침에 역시 피부에 광이 그대로 남아있고 이렇게 컨디션? 피부결 자체가 되게 보드러워져가지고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메디앤서에서 짠! 이렇게 저희 그 콜라겐 팩 다들 좋아해주셨잖아요. 이렇게 포어 콜라겐 클리어 패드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샘플 단계부터 써봤고 드디어 이렇게 완제품이 나왔어요. 이거 처음에 저한테 회사에서 제안을 주셨을 때 저 진짜 완전 대환영이었거든요. 정말 정말 대환영이었어요. 개인적으로 파란색 콜라겐 팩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그게 패드로 나온 느낌이어가지고 전 정말 대환영이었답니다. 저 안 그래도 계속 이 콜라겐 팩은 수시로 쓰고 있어요. 밤마다 한 시간씩 거의 붙여두고 있는데 이렇게 패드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우선 콜라겐 추출물 칠십구 퍼센트에 모공 특허 성분 그리고 피지케어 특허 성분을 다 더한 포어 콜라겐 앰플 토너로 이제 탄력이 떨어지면서 세로로 길어지는 모공들 있죠. 그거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출시 전부터 이렇게 샘플 테스트를 했었는데요. 보시면 넉넉한 패드에 붙이면은 쿨링감이 싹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저는 잠시 붙여두고 아침에 이제 콜라겐 팩 대신에 완전 스페셜 케어가 가능하달까? 그 콜라겐 팩을 붙이자기엔 아침에 정말 정신없잖아요. 이렇게 뭐 해놓고 머리를 말린다든지 아니면 뭐 옷을 고른다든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콜라겐 팩 대신 콜라겐 패드 팩이 가능하달까? 이 제품이 저자극 각질 케어 성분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붙여있는 동안 쿨링 효과도 주고 모공 탄력 개선은 물론이고 저희가 이제 닦아낼 거잖아요. 이렇게 닦아내면서 피부결 개선도 함께 가능해요. 이 성분들이 피부에 더 잘 밀착이 되고 이렇게 잘 닦이게끔 제가 만져보자마자 진짜 신기했던 극세사 패드예요.
보이시나요? 섬세하고 부드러운 극세사 원단입니다. 그래서 얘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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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내고 이런 식으로 밀착이 잘 돼요. 아무튼 이렇게 섬세한 원단으로 밀착부터 이렇게 피부 결 케어까지 빈틈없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제 추가로 민감성 테스트는 물론이고요. 정말 피부 관리는 여러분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특히나 모공은 늘어지기 전에 관리를 해야 하지 늘어지고 나서는 관리가 어렵거든요. 정말 한 번 늘어진 모공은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항상 얼리 안티에이징을 강조하는데 저는 정말 이게 습관이 되어서인지 아침에 이렇게 해주고 밤에 무조건 콜라겐 팩 해주고 이러니까 저는 실제로 모공이랑 요철의 효과를 많이 봤어요. 진정 패드는 많지만 탄력 모공 기능에 중점을 둔 이런 패드는 전 사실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제가 팩을 항상 썼어서 그런지 정말 간편하게 잘 쓰고 있어요. 아직 촉촉해. 그렇게 붙여놨는데도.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포어와 노란색 비타가 있는데요. 이제 점점 더워지면서 피부에 열감도 오르고 모공도 점점 이렇게 늘어지기가 쉬운데 우리 이제 밤에 자기 전에 피부가 좀 쉴 수 있는 정말 편안하게 은은하게 쿨링감이 올라오면서 정말 휴식을 주는 그런 느낌으로 밤에 이제 포어를 이렇게 세 개씩 해주셔도 되고 낮에는 이런 비타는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 광채가 진짜 쩔거든요, 여러분. 역시 비타. 그래서 낮에는 제가 추천하는 건 이런 클리어 패드로 이렇게 한번 닦아내면서 피부 결이랑 모공 케어 조금 해주시고 이렇게 비타로 수분이랑 광채 충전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일단 이렇게 피부가 벌써 매끈해졌어요. 저는 이거 붙이고 있었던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코 옆에 까칠했던 부분도 되게 정리가 많이 되고 되게 맨들맨들해져요. 확실히 이렇게 해주고 메이크업을 해주면 뭔가 메이크업이 낀다거나 뜬다거나 요철이 좀 드러나거나 그런 게 확실히 적어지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메디앤서에서 정말 야심차게 개발한 콜라겐 패드인 만큼 이제 세로 모공 개선, 그리고 모공 탄력 개선, 그리고 이제 칠 종 모공 개선 효과. 예로 들면 모공 수부터 여기 이렇게 모공이 막 많은 거부터 아니면 그 면적이 넓은, 그리고 이런 결 등등 실제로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있더라고요. 확실히 제 피부가 효과를 본 것도 크고요. 솔직히 광고 상품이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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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의 찐 애정이 담기고 내돈내산 각 제품입니다. 정말로. 사월 일일부터 올리브영에서 비타패드와 포어패드 출시 기념으로 할인 프로모션도 진행한다고 하니까 메디앤서 마스크팩 잘 맞으셨던 분들은 이 프로모션 기간에 사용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쓸 거 저렴하게 이제 모공은 비워내고 탄력은 줬으니까 산뜻하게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이런 딱 피부 온도에 정말 메이크업이 야들야들하게 잘 먹습니다, 여러분. 지금 딱 베이스 올리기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솔직히 기초도 정말 줄어들더라고요. 일단 앰플로 한 번 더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게요. 아침 퀵 관리법. 그리고 오늘은 또 실 내고 사람도 많을 거고 피부 무너져도 수정 화장 하기가 막 그렇게 막 쉬운 자리는 아니니까 이렇게 처음부터 뭔가 본연의 피부의 상태를 최상으로 끌어올려 놓으면 어떤 베이스를 쓰든 유지가 잘 됩니다. 보통 메이크업이 뜨거나 피부 표현이 안 예쁘면 쿠션을 바꾸시는데 솔직히 내 피부가 좋으면 어떤 베이스를 올려도 그렇게 막 최악으로 뜨거나 그렇진 않을 거예요, 피부 표현이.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뭐다? 색조도 나한테 잘 맞는 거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내 본연의 피부가 딱 받아들일 수 있는 그 피부인지 정말 중요합니다. 광이 두 배가 됐죠? 크림 같은 건 정말 소량만 이렇게 발라줘도 괜찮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바르기만 하고 그 위에 선크림 같은 거 올리면 여러분 좀 밀려요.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뭐든 이렇게 흡수하듯이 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짜잔! 저는 피에이치아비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선크림을 무조건 발라야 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이게 한 톤 정도 자연스럽게 밝아지잖아요, 여러분. 그렇다 보니까 베이스를 올렸을 때 완전 그냥 제 피부가 아니라 한 톤 정도 자연스럽게 밝아진 피부에 올리다 보니까 베이스 컬러가 조금 더 찰떡이에요. 일단 피부에 펴주세요. 손에 힘을 빼고 두드려보세요. 자, 빨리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저희의 목도 솔직히 저희 얼굴이랑 동일하게 같은 피부잖아요. 그래서 목에도 이렇게 해야 목주름 같은 것도 예방이 되고 미용적으로 좋은 거는 목 컬러도 좀 얼굴 컬러랑 자연스럽게 맞출 수 있다는 점? 목도 수분이 없고 건조하면 선이 생기면서 그게 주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목도 같이 케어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피부 약간 이런 거에 강조를 좀 덜했던 것 같은데 솔직히 지금 우리 같이 늙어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딱 피부가 이렇게 딱 됐을 때 오늘은 조금 더 광이 나면서 쫀쫀한 피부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거 사실 잘 못하는데요. 연습해야 늘죠. 일단 이 힌스 글로우 밤, 이것도 저도 유튜브에서 본 방법인데 쇼츠로 봤던 것 같은데 이 조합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한 요 정도를 덜어내줄게요. 손등에다가 덜어주시고 얘를 저는 한 이 정도 정말 조금만 짜요. 이렇게 조금만 짜주시고 얘를 이렇게 야무지게 섞어줄게요. 그 글로우 밤을 이렇게 좀 갈면서 파운데이션이랑 섞는 느낌? 그러면서 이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쫀쫀하게 만들어줄게요. 여러분 저 잘 못해도 놀리기 없기.
저는 이런 식으로 하고 그냥 이렇게 쿠션으로 좀 두드려주는 편이거든요. 하고 얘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부자연스러운 부분들만 이렇게 톡톡 쳐가지고 먹여주는 것 같아요. 짜자잔! 들뜨는 거나 코 옆에 뜨는 거 하나 없이 꿀광 메이크업을 만들어봤습니다. 이거는 이 파운데이션과 이 글로우 스틱만으로 되는 것이 아닌 제가 아침부터 탄탄하게 쌓은 기초 케어의 결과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색조는 전 정말 빠르게 그냥 넘어가요, 요즘은. 예전처럼 여러 제품을 막 쌓는 것보다 저한테 맞는 컬러랑 저한테 맞는 그런 표현을 찾아서 최대한 간단하게 가볍게 두껍지 않게 메이크업을 하면서 그냥 나한테 맞는 컬러 정도만 입혀주면서 생기를 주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눈 부분, 콧대 부분 살짝 유분기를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릴리바이레드 아이브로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칫솔처럼 정말 신기하게 생긴 브러쉬예요. 제가 문신이 돼 있는 눈썹이어서 좀 부족한 부분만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고 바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갈 건데 이렇게 웨이크메이크에서 새로운 봄 컬러가 나왔어요. 저는 우선 이런 컬러로 한 번 더 밝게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여기에 이런 핑크 계열 살짝 톡톡 답답해 보이지 않는 정도의 컬러만 쌓아볼게요. 그리고 언더도 제가 여기 눈 밑이 지금 되게 푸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따뜻한 컬러로 지금 엄청 푸른 부분을 따뜻한 컬러로 좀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쿠션으로 살짝 커버를 하면 그래도 좀 파란 게 덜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오늘 너무 튀지 않게 그냥 눈에 약간 핑크빛만 살짝 도는 느낌으로 해주고 싶어서 차분한 핑크 컬러를 선택할게요. 쌍꺼풀 라인 윗부분에 살짝 레이어드 될 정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저는 밑에 애교살 제품, 이 컬러그램 제품을 사용을 할게요. 이 컬러그램으로 애교살 넣어주시고 이 팔레트가 좋은 게 보시면은 이런 따뜻한 컬러들부터 음영 컬러까지 있어가지고 좋아요. 저는 이 음영 컬러를 추가로 사용을 해가지고 쌍꺼풀 바로 윗부분 있죠? 여기에만 조금 깊게 음영을 줄게요. 이게 너무 과해지면 눈이 답답해 보이고 바로 윗부분에 라인을 잡아주시면 깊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핑크빛은 돌지만 그렇게 진한 컬러가 아닌 컬러로 털듯이 정리도 하고 따뜻한 색감도 한 번 더 주고 약간 이런 느낌 해주시고 저는 립을 발라보겠습니다. 제가 정말 굉장히 좋아하는 에뛰드 픽싱 틴트 바르기 전에 나 정말 이거 너무 사랑하잖아. 고딩 때부터 에뛰드의 사랑은 정말 얘 진짜 딱 픽싱돼서 좋은 것 같아. 픽스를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그냥 올려 세우듯. 그리고 저의 또 꿀템! 피부에서 옛날에는 유리 용기였는데 이렇게 딱 들고 다니기 좋게 세럼 블러셔가 나왔어요. 그래서 얘로 해줄게요. 얘가 컬러가 여러분 진짜 청초 그 자체! 이 물들 듯한 이 청초함. 그래서 이걸로 블러셔를 해볼게요. 컬러감으로 생기를 주는 느낌? 이게 또 가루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좀 두드리면서 경계를 없애면서 발라주시면 잘 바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또 저의 최애템 컬러그램 립 펜슬입니다. 이 립 펜슬로 정리만 해줄게요. 이게 아래 입술도 아래 입술인데 윗입술 정리해주는 게 효과가 크더라고요. 정리해주시고 저는 이제 메이크업은 거의 다 끝났어요. 라인만 빼줄 거예요. 제가 지금 연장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라인만 지금 빼볼게요. 자, 이렇게 라인 빼주시고 저는 투명 마스카라로 연장된 애들 정리만 해주고 빠르게 머리를 하러 넘어가 볼게요. 오늘은 이런 차분한 누디가 좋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빡 하는 메인 컬러 말고 이런 립밤 같은 제형의 느낌을 안쪽 위주로 이 정도만 해줄게요. 자, 이제 스타일링 해보러 가볼까요? 그 옷을 입어보겠습니다. 일단 대충 옷을 입긴 입었는데 머리를 묶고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점프수트 같은 멜빵을 입었거든요. 묶을 거니까 끝부분만. 저는 이렇게 트위드에 멜빵을 입고 갈 거예요.
됐다. 이런 식으로 하고 아까 그 흰색 타이보다는 이렇게가 더 예쁜 것 같아. 마지막 쉐딩만 하고 나가볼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오늘 저의 하객룩 스타일링 같이 보여드렸어요.
안에는 그냥 블라우스에 이런 체인 멜빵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었고 위에는 너무 추워서 그냥 트위드를 입었습니다. 벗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이제 출발해보겠습니다. 안녕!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